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숫자, 숫자 공부만 하면 그래도 처져 있던 그 몸이 그래도 좀 가볍게 느껴지는 하루인 것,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도 예, 좀 힘이 빠졌다가도 좀 노트를 보면서 공부를 하려고 하면 그래도 어느새 힘이 예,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, 예, 체리걸님께서 또 월요일날 소중한 자동 예, 공유해 주셨습니다. 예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, 예, 돈이 들어가지 않는 좋아요 또 한 번씩만 해주시고, 또 처음 오신 분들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세상의 모든 자동, 예, 예, 저희 다비드티비 했으니까, 예, 삼 년차 방송인, 네, 많이 좀 부족하지만 여러분들 좀 기억해 봐주시고, 예, 기억해 봐주시고, 예, 로또 일 등을 향해서, 예, 전진합시다. 예, 그리고 공부는 계속 해야 됩니다. 공부, 예, 공부, 예, 로또 공부는 진짜, 어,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사법고시나 행정고시는 끝이 있, 있잖아요. 그러나 로또는, 예, 끝이 없는, 예, 자신과의 싸움이다. 예, 자신과의 싸움. 예, 거기서 이겨야, 이겨야, 이겨야 비로소 진정한, 예, 로또계에서, 예, 승리자가 될 것 같습니다. 로또 일 등 되면은 진짜 정말 유명해지지 않겠습니까? 로또 유튜브에서. 예. 예, 그래서 지금 법, 자동을 봐보면, 네, 봐보면, 네, 사 번, 십일 번, 십이, 십삼 번, 오메, 오메. 자, 십일, 십이, 십삼 연번 나왔습니다. 십육, 삼십이 번. 자, 이, 사, 구, 이, 삼, 삼, 일, 어, 사, 삼 번을 해서, 자, 육, 구, 육, 구, 아, 이상하다. 육, 구, 육, 구, 이십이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사십, 아, 이, 육, 팔 번, 십삼 번, 이, 삼십팔 번, 사십이 번. 자, 십삼, 십팔, 십구, 이, 삼, <clears throat> 사, 이, 사, 삼. 예, 좀 목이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여러분, 십일, 십이, 십삼 번 연번, 삼 연번 나왔습니다. 그리고, 어, 사 번이 대각선으로 나왔고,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음, 그 다음에 특이한 번호가요, 사십이, 사십삼 번 연번이 나왔고요. 십팔, 십구 번 연번, 그리고, 에, 또 특이한 번호가 있나요? 예, 뽀뽀나 키스하는 자국은 없네요. 예, 뽀뽀, 뽀뽀와 키스한 자국은 없다. 네, 십일, 십이, 십삼 번 과연 어떻게 될지, 자, 한번 <clears throat> 예, 또 봐봅시다. 자, 형님들, 네, 예, 하루 <clears throat> 잠이 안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여러분들, 예, 꼭 일 등 하십시오. 예, 충성!